토르비욘 작업 준비 끝.
어제
이거 둠피스님이 양보해줘야 돼요. 이거 원챔이거든요?
내가 양보를 왜 함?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아, 그럼 뭐 안 하셔도 돼요.
힘내라 내 새끼. 됐다. 이제 네 할 일을 하거라.
공격 시작까지 30초.
그럼 나도 오랜만에 딜러나 해볼까?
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5, 4, 3, 2, 1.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여기 있어요.
디바 까지였고.
의사가 필요한가요?
하나 피, 하나 피.
미미미미미 케어.
말끔히 나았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해봐요.
你好. 엄호해주세요.
벽 때문에 1 안 들어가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어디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짤.
전 소중하니까요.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제가 함께함.
어, 노.
아나도 짤. 세 명 다 봤어. 나 힐 좀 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옷을 개핀데 왜 밀어?
거점을 차지합니다.
옷을 컷.
공격력을 높여드립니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제가 곁에 있어요.
후, 메르시라니 내가 양보해버렸다.
한조 2층.
반가워요.
저희 힐러 둘 다 화물 밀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저 치명상 있어가지고 좀 앞으로 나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음.
치유의 물결, 가동.
내가 메르시를 하다니. 나 자모투르도 아니고 자모투르는 히오스하고.
나이스.
흠. 자모투르 하겠지 지금 바로.
제가 왔어요.
그쵸? 여러분. 자모투르 하겠죠? 지금?
한조 맥크리.
그러겠죠? 자모투르는 자모투르 하겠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한조 맥크리. Sleep sleep sleep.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죽어라 죽어라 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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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발할라를 향하여.
죽어라 죽어 죽어.
루시 좀 잡아. 루시 필.
Heal ban.
다 살랐다.
도와주세요.
디바로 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루시 필. 아,
안녕하세요.
거기 겐트님들 주사하는
쉣.
제가 함께합니다.
이기자 했을 응?
겐지 공면. 겐지 공면.
어디가 아프니?
친구였네.
윈선 줄게 그냥. 저 물렸어요 벤시랑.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아, 나 필인데, 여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씨. 나 죽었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Nerf nerf nerf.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절 믿으세요.
Help me!
어.
계속 움직입시다. 공격받고 있어요.
간바대.
루시필.
저기 절 공격해요. 치유의 목표 가동.
도망가기, 나의 도망가기 신기술.
아, 필이야, 필이야.
아,
나이스.
1라 종료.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경찰님.
네네네.
아, 하실래요? 이거 근데 투일 해야 되나?
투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뭐, 토르비욘 있다고 원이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갈 거야.
이대로 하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Lucio, can you diva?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디바 하실래요? 디바 하세요.
디바라고요? 오케이.
네.
응.
적의 공격까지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아이고, 우리 이쁜이.
윈스턴이 외국인이고 저는 한국인이요.
방어구가 필요해.
5, 4, 3, 2, 1.
하이요.
네, 윈스턴 뛰는 거 계속
네, 해.
공격이 시작됩니다.
밀칠게요.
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냥 아나 옆에서.
네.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내 포탑.
아나 위치 확인하시고 하세요.
기다려봐. 내 계획을 보여줄 테니까.
정면이거든?
내 건 안 맞지롱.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잡았어, 잡았어.
No.
됐어. 잡았어.
빵. 어?
이쪽에 방어구야.
나 총갈. 나 총갈이야.
은피 잡았으면 됐어. 다행, 다행.
벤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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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No die, please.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못 밀어줘요. 3초, 2초.
아, 나 두 대 맞았다, 나 지금. 아, 폭탄 써야 되나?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포탑 설치.
윈스턴, 아, 둠피 돌았어, 둠피 돌았어. 돌았거든요, 이쪽에. 하나님, 앞쪽에.
네.
안조. 대기조. 뒤에 있네.
뒤에 둔피, 여기 밑에 75 1팩 쪽에 둔피. 가? 뭐 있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Help me, Anna.
겐지 공면? 희명상 누구야, 저거? 살아올 수 있어? 나 지금 2층에 자리 잡으러 가는데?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이야.
이거 그냥 윈스턴 줘야겠다.
나 저도 가능.
그래? 알았어. 아, 근데 매트릭스 없구나.
일반 통행입니다.
눈물 쳤다, 미안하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겐지 반피, 겐지 반피.
Oh.
아, 나 날라갔어.
겐지 필.
여기 잡았다.
없어요. 힐러 없어, 힐러 없어. No heal.
윈스턴 필.
Heal pack 먹어야 돼.
너 정말 멋지구나.
우리 다 치명상이야?
한조대. 하나, 둘, 셋.
뭐 어디야?
아, 뽕 빠는데 못 잡았어. 애인형 해야 됐네.
총갈? 치명상 먼저 줄게요. 나이스. 아, 뭐야, 우리 팀이 죽은 거.
뭐야.
아, 잘못 던졌다.
와, 죄송해요.
안 보여, 겐지.
죄송해요.
디바 거점 막는다. 신경 쓰지 마. 뒤에 한조, 뒤에
잡았다.
둠피, 둠피, 둠피 잡아야지, 디바님, 둠피.
한조, 뒤에 한조.
아.
잡았다. 겨우 잡았네.
둠피 그거 힐 밴 잡았었어야 했는데. 까비. No healer? 용광로 있다. 피 관리 지금 가는 중이에요, 가는 중.
남은 시간 30초.
궁극기가 준비됐어. 치료가 필요해.
아,
더 필요해.
준비만 필, 준비 개필.
아, 안 돼!
지하에 둠피 있는 것 같은데?
나이스.
경기 종료.
안 돼.
최종 점수 3대 0.
GG. 아, 17점 씨.
这个皮肤<laughs> 하지 마자.
갔지.
최고의 플레이.
아, 좀 잘 물었다.